왜 또 새벽에 오는가? 새벽에 가자고 했던 놈 어디 갔는가? <laughs>
어디 갔는가?
어, 너, 너, 너. <laughs> 야, 주차대행 같아.
사장님 잘 부탁드려요.
<laughs> 사장님 잘 부탁드려요.
<laughs> 네, 잘 부탁드려요, 사장님.
주유도 해야 되고.
<laughs> 나는 오늘도 이렇게 둘이다.
아, 맞다.
<laughs> 제발 얼굴 봐.
어머, 머리 떡 졌어.
<laughs> 가서 머리 감어.
감아야 되겠다.
어. 여기서 티켓을 사고 있는 여자. 미리 티켓 사지 않는 여자. 당일날 사도 되냐고 물어보는 개깡이다, 개깡.
다 드신 식사의 용기, 페트병 등 버리실 것이 있으시면.
手荷物は前の座席の下にお入れください。
이 공항은 버스 타고 또 가야 돼. 우리밖에 없어서 우리만 버스를 탔다. <laughs> 다 좋은데 바람이 너무 불어야? 인터내셔널 한국어.
카드
카드를 넣어요. 카드를 넣었어요. 이라샤이마세. <laughs> 읽고 있습니다. 출금 확인. 통예금. 비밀번호? 비밀번호 안 보이게 눌러야지. 확인. 이걸로 열 개. 어, 잠깐만, 정정. 어, 맞아. 맞지? 금액 맞지? 확인.
열 개, 만 원짜리 열 개, 십만 원.
Japan. 돈도 잘 뽑는 어린이? 어린이? 어른이? 영수증과 카드를 받아요. 돈을 주네요. 끝. 성공!
바지 내려간다. <laughs> 바지 내려간다.
S. 우리는 공항철도를 타야 돼요. 설명. 벤텐초는 파란색 라인을 타야 됩니다. <laughs> 어, 우리 쾌속 열두 시 이 분 거 타면 된대. 저거 타고 안 갈아타고 쭉 벤텐초까지 가면 돼. 싶은데?
이거, 이거, 이거.
뭐? 아, 후르츠산도, 귤 후르츠산도.
귤이 있어.
나는 이거 햄버거 샌도 돈까스 돈까스 있던 거 우리 이거 되게 맛있게 먹었잖아.
이거 얼마나 걸리지? 아,
이거 하나씩 할까? 응, 두 개 하자. 빨리 다들 해.
알았다.
웃겨. 잠깐 사이 만 사천 원 썼어. 이 식탐 어쩌면 좋아. <laughs> 그 와중에 그것도 넣었어. 좋겠다고 캐리어에다 이걸 올려놓은 게 너무 웃기네. <laughs> 배고팠죠. 새벽 세 시부터 움직였으니 배고플 만하다. 응.
저기 튀기겠다.
入野です。和歌山方面お乗り換えです。入野を出ますと。
건물 진짜 낮다. 내리자. 벤텐초를. 이건 먹어봤는데 좀 내 스타일 아니었거든. 어, 근데 이게 이 콘이 있네? 호호! 우와. 아, 벌써 먹었어?
음,
어, 괜찮아? 한 입만 안 먹네?
음.
어때?
안 섞이긴 했어.
<laughs> 음!
안 섞이긴 했는데 맛있어.
딱 컵스프 맛이다. 음, 그죠?
음, 그 보노보노.
보노보노. 아, 보노보노 아닌데, 보노.
보노보노 아니었어.
우리 호텔은 이쪽. 올라가. 아, 우리 가려고 내가 알아본 그 온천이야. 안에 가면은 유카타랑 다 빌려준대.
아,
그리고 우리 숙소는 이거. 가자. 여기.
이것도 갈 거고 이것도 갈 거야.
아, 두 개 다 갈 거야?
이것도 가- 이거 일단 먹고 이거 갈 거야.
아, 어머나. <laughs> 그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우리가 컨디션이 괜찮았으면
난 이렇게 칸칸이 다 돼 있는 거 좋아.
나도 이런 거 좋아.
응. 여기가 되게 오사카에서 유명한 데 중에 하나인데 나 한 번도 안 와봤다. 오사카 그렇게 왔는데.
아, 진짜?
어, 프랜차이즈점인데 뭐 먹을래? 아, 이빠이라고 말한 가츠오부시. <laughs> 우리의 여행에 절대 빠지지 않는 코카콜라.
아, 그럼 그럼.
아, 콜라 중독자.
빠질 수 없지. 어디를 가든 코카콜라는 항상 함께해.
<laughs> 너는 콜라 없으면 어떻게 여행 다닐래?
사이다?
<laughs>
사이다.
아 はい. 아, 그래. 우리가 항상 여기 와서 좀 짜다 그래서 내가 짜게, 뭐지, 싱겁게 해주세요라는 말을 저장해 왔는데 다음부터 그렇게 말하고.
근데 이런 데 체인점이니까 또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맞아. 아니야, 말하면 해준대.
예?
어. 그 일본 음식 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서 그렇게 말하면 해준다 그러더라고.
나 안 짠데? 그래? 응. 네가 아마 더 싱겁게 먹나 보다. 나도 꽤 싱겁게 먹는 편인데. 맛있어.
맞아, 기가 막혀.
아, 이거 만들어주는 언니가 너무 예쁘고 착하다. 어떻게든 알려주고 도와주고 싶어가지고. 아하. 응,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해놨어. 고마워. 생겼어, 너. 근데 나는 자급자족 유튜버라. <laughs> 혼자 잘 놀아요. 걱정 마요. 음, 맛있어. 모던 야끼가 뭔지 엄청 고민했는데 히로시마풍 야끼랑 비슷했다 한다. <laughs> 아니, 뽑기만 보면 못 지나치는 애 같잖아? <laughs> 요번 시즌 새로 나온 거라 그래서. 이번엔 뭔가요? 어! 내가 좋아하는 거다. 아, 내 것만 나왔네. 그 두 개 다 내 거. <laughs> 여기 메가돈키 뭔가 되게 후지게 생겼... 어? 어? <laughs>
매니큐 이런 거 안 갖고 놀아 우리 애기들?
아, 매니큐어. 어, 이것도 괜찮다.
산리오 뭐 뭐야 저거 마이멜로디 얘 뭐야 얘.
음. 모델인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됐어요. 이제 내려놓으셔도 돼.
이 가방 모델 할 거면 요렇게 해야지.
<laughs>
요 제품으로 같으면
우리 한 번만 껴줘봐요. <laughs> 얘는 옆으로 매는 체인이 있다고 보여줘야 돼. <laughs> 유라, 이거 별로야, 이거? 이것도 가방인데? 이거 이거. 여기도 이렇게 가방이고, 얘도 가방인데? 이거 포차코 좋다 그랬는데, 우리 유리가? 여기 가방인데?
가방 끈 있어.
어, 옆으로 매는 끝? 어, 이것도 예쁘다. 약간 복주머니처럼 생긴 옆으로 매는 가방입니다. 이거 인기 많던데, 피크민. 하, 요시다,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우리 오늘 사줄까? 크리스마스 선물로? 아, 크리스마스 선물 지금 시즌이라 가지고 애들끼리 이렇게 싸구나.
어때?
이게 더 귀엽다. 근데 이거 팔만 원이야. 너무 비싸.
제가 그렇게까지 돈이 없어요.
피아노는 어때?
피아노 있어요, 우리 은우.
아, 우리 오늘 피아노 있어?
네, 저물이 그런 건가 봐.
아, 그러네.
응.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게 밥통에,
어. 이 세트 안에는 없는데 여기 오니기리를 하나 더 주는 거네.
어, 그런 거 같아.
우와, 이거 좀 귀엽다. 뭐야, 타코야끼야, 저거? 어머, 귀여워.
타코야키 돌려가면서 타코야키 하라고.
와, 진짜 귀엽다, 그거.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센서 때문에 얘가 까매지는 것 같아.
아, 아, 아빠 닮아서 골프 한번 쳐볼까?
아, 이모가 이 정도는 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그거 휘둘고 다니면은 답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그치? 나도 그 생각은 좀 해. 아, 끼워주고, 어, 이러고 꾸고 다닐 것 같은데.
아, 청소하고 다니라고? 어, 그럴 것 같기는 해.
<laughs> 귀엽다.
응.
호빵맨이 좀 썬팅했나 봐.
아이, 그, 저기, 버터, 뭐냐, 잼, 잼 아저씨가 태우셨나 본데?
좀, 어, 좀 타왔어. 호빵맨이 좀 탔다, 얘.
응, 메가치고 물건 별로 마음에 드는 거 없어.
별로 없어.
응. 근데 인터넷에서 그러긴 했어요. 굳이 갈 필요 있는 메가는 아니라고.
아,
어, 내가 볼 때는 신사이바신가 거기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춥다고 느끼는 건가 봐, 우리가.
응, 온도 자체는 별로 안 추워.
어.
아이, 메모. 아, 쟤 지금 오뎅 가 있는 거야? <laughs> 아, 웃겨. 오뎅 앞에 가 있는 거야? 안 좋으니까 나는 자양강장제 먹을래. 겠다. 뭐였더라? 어, 여기 있다. 이거였던 것 같은데 큐엠피 또 있네. 이것도 먹어볼까? 오, 회마 치킨을 드디어 먹어보는 거. 기억 안 나서 고래고래로 다 끝난 또 <laughs> 우리의 아트 호텔 갑시다. 아니, 못 봤어. 시설이 좋은 호텔은 다 좋은데 설명이 너무 많아서 반은 알아듣고 반은 못 알아들어가지고 그게 좀 힘들어 나는.
그쵸, 대한민국 특성상 눈치코치 발치 알아들어.
어.
It's okay, 시야.
알았다. 올드한 노래. 됐어요. 어머, 가드랑 꽂으면 <laughs> 불빛이 없어요. 어, 우리 이름 아닌데? 아, 아니 근데 아이씨, 고, 고민하다가 이 방 아니었는데 원래.
아니 근데 캐리
아, 생각한 방이.
근데 그 우리 셋이 쓰는 어, 치고는 엄청 큰데?
방층 크지? 아니, 혜수가 작은 방 저번에 너무 힘들어하길래 일부러 큰 방 했지.
여기다 캐리어 하나 풀면 되고 여기다 하나 풀면 되고 어, 여기 위에다가도 하나 풀면 되고 충분한데 뭐.
그치 그치. 그리고 침대 하나 남잖아. 응. 저기도 침도 있고 푸는 데 있고.
여기다 올려놔도 되고.
어. 왠지 view가 좋을 것 같아. 우리 층이 높을 거니까.
야! 우와, 야, 우리 야경 따로 보러 안 가? 어, 덴포잔 보인다. 우와. 저거 대관람차 저거.
나랑은 전혀 상관없는 관람차.
시기야, 너도 타자.
싫어, 임마.
어이씨. 우와, 일단은 해수 올 때까지 우리는 오뎅과 편의점 음식을 먹으며 버텨보아요. 아까 산 것도 안 먹었어. 우와, 다 꺼냈다.
그거 짠. 응, 오뎅하고 치킨하고 사왔어. 치킨. 응, 맛있어. 맛있대. 얘 난리 났어. 맛있다고. <laughs> 제 잠옷 입었대요. 혼자 잠옷 입었대요. 잘 거래요. 뻗을 거래요.
저녁 스케줄 전에 가, 자양강장제. <laughs> 맛이 없다. <laughs>